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HLB에 대해서 한번 볼 텐데 일단 지금 3%대 강세 중입니다. 그리고 고가에서 그쵸? 한 4일 정도 횡보를 거치고 나서 추가적으로 고가 돌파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제가 신고가부터 주가 봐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이 신고가 구간에서 실적이 좋은 걸 찾지 마세요. 실적이 좋잖아요. 주가는 이미 저 위에 가 있다. 왜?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자, HLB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지금 바이오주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레고캠 바이오, 한올바이오, 파마 뭐 다 강세예요. 근데 이런 종목들이 실적이 좋아요? 아무것도 안 좋습니다. 아무데도 안 좋아요. 그쵸? 물론 전통 제약사들이야 기본적으로 그쵸? 캐시 카우가 있으니까 거기서 나오는 실적으로 인해서 R&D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죠. 그쵸? 근데 HLB 같은 경우에는 신약 개발 업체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실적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좋은 내용이 하나 있어요. 요건데 보세요. HLB 유럽 신약 허가 신청 위에 전문 컨설턴트 선정. 자, FDA에 5월 달에 판매 허가 신청에 들어갔죠. 그랬는데 유럽에서는 신약 허가 신청에 다시 들어갔습니다. 자, 판매 허가 신청에 들어가서 미국에서는 직접 판매를 계획하고 있고요. 그리고 판매 허가 신청이 지금까지 왔다는 건 별탈 없이 왔다는 건 그냥 통과된다고 보면 되는 거고, 그걸 우리가 어떻게 증명하냐? 주가로 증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쵸? 그리고 자, 이 내용을 보면 자, HLB의 미국 자회사 엘레바는 유럽 의약품 감독국의 리보세라닙 병용 간암 치료제에 대한 품목허가 신청을 진행하기 위해 유럽 제약사와 인허가 컨설팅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앞서 HLB는 미국에서 직접 판매를 하고 유럽에서는 파트너십을 통해서 판매 대행 계획을 밝힌 바가 있고, 유럽 품목허가 신청이 이루어지면 기술 수출 계약에도 더욱 힘을 받을 것으로 전망된다. 이게 핵심 내용입니다. 뭐 다른 거 뭐 붙여놨는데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이 위에 있는 게 핵심 내용이에요. 왜 그러냐면 지금 제약주는요, 그쵸? 과거와 다릅니다. 과거에는요, 임상 들어갔다, 그쵸? 1상 들어갔다 그러면 시작합니다. 그리고 2상 들어갔다 그러면 주가 꼭대기에 있어요. 그리고 3상 들어갔다 그러면 폭락해요. 왜 이런 상황이 나올까요? 기대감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도 주가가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건 맞아요. 자, HLB 실적 어때요? 개판입니다. 근데 왜 주가가 지금 신고가 치고, 그리고 수급 한번 볼까요? 왜 외국인들이 쓸어 담고 있을까요? 아니, 4만 원 넘어가니까 얘네들이 미친 듯이 쓸어 담아요. 그쵸? 500억, 270억, 120억, 150억, 180억, 190억, 140억, 170억 이렇게. 오늘 아직 마감이 안 됐기 때문에 38억의 매도가 잡히지만 규모 자체가 크지 않다. 이대로 잡히더라도 그쵸? 한 100억 정도 매도 나도 상관없다. 이 정도는 액션 그냥 약간 조금 숨고르기 정도로 보는 거죠. 근데 주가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무엇보다 올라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방금 전에 우리 봤죠? 그쵸? 돈이 필요하다. 우리는 가격을 보는 거지만 가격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돈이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반대로 하락하고 있는 건 뭐예요? 돈이 빠지고 있는 거예요. 단순히 개미털기로 보지 말자 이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 기준이 있어야 되죠. 그 기준이 신고가 구간부터 봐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무엇보다 시장 관련해서 보더라도요. 지금 시장 굉장히 좋습니다. 한국 시장의 상승폭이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아요. 근데 미국 시장이 굉장히 좋아요. 미국 시장이 올라가서 가격 부담 느끼고 떨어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한국 시장 같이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강한 종목, 즉 종목에 집중하는 게 맞고, 그리고 지금 미국 시장이 왜 강해요? 빠르면 한 3월에서 4월부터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작용을 하고 있죠. 그럼 실제 금리 인하가 되잖아요. 그럼 주가 빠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1월, 2월, 아무리 늦어도 3월까지, 그쵸? 돈을 벌어놔야 돼요. 그래서 3월과 4월 달에 피해 있다가 5월, 6월, 7월 달에 다시 공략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지금부터 만들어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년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자, 주가가 올라가는 건 앞에 기대감이다. 시장 기준에서 보면 금리 인하, 뭐라는 거예요 이게? 금리 인하를 한다는 건 부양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제 경기 받치겠다. 강제적으로 찍어 누르던 경기, 즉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통제를 하고 있던, 그쵸, 금융 상황을 지금은 풀겠다. 그 예상이 나왔기 때문에, 그쵸, 파월 입에서 직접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시장은 먼저 반영해서 올라가는 거다. 즉 가격 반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구간에서 봐야 될 내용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앞으로 좋은 종목을 찾자. 그게 제약주입니다. 자, 2차전지 많이 올랐어요. 그쵸? 물론 그 중에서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종목들이 있지만 그것보다 에코프로비엠, 뭐 에코프로 이런 쪽에서 시세를 내지 않으면요 힘듭니다. 그리고 반도체 같은 경우 저 반도체 굉장히 좋게 보는데 반도체도 메모리 반도체 쪽, 그쵸? 그리고 HBM 이 장비 쪽은요, 한미 반도체 같은 거 저가 대비해서 6배씩 올랐습니다. 신고가를 가고 이미 시장의 주도주를 거쳐온 종목들이에요. 그걸 지금 공략하기보다 이제 주도주가 될 만한 조건, 그쵸? 그게 HLB다. 그리고 제약주다. 그리고 여기서는 무조건 가격에 집중해야 되고, 그쵸? 이런 재료들에 대한 선별해야 되는 그런 것도 필요한데, 자 보세요. 미국에는 직판매하고, 그리고 유럽에는, 그쵸? 파트너십을 통해서 판매한다. 리보세라닙이 드디어 10년 이상의 이 개발 기간을 거쳐서 시중에 나오기 위한 준비 과정을 거쳤습니다. 거의 뭐 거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면 되고, 주가 측면에서 봤을 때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우린 여기서 매수하지 않으면 떨어질 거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올라가서 10만 원대도 못 삽니다. 지금 매수해야 되는데 단지 가격 전략 그리고 보유 전략으로 끌고 가야 된다. 이 내용 반드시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이 가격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건데 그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제가 연말 이벤트, 그쵸? 강프로 소통방에서 연말 이벤트를 어떻게 진행하는지를 안내 말씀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우선 소통방이고요. 특징점 두 가지, 무료로 진행한다. 그리고 무조건 신고가 종목만 매매한다. HLB 뭐예요? 신고가 종목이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매일매일 찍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내용 한번 확인해 볼게요.
무료로 진행하는 건 오케이. 그리고 신고가 종목을 하는 건 오케이. 그쵸? HLB를 빗대어서 제가 이야기를 드렸죠. 그리고 어떤 종목을 공략하느냐. 방금 전에 제가 반도체 종목 굉장히 좋게 본다 그랬죠. 자, 12월 26일 어저께입니다. AD테크놀로지 8시 53분 장 시작 전에 나간다. 그쵸? 어떻게 됩니까? AD테크. 자, 내용 보세요. 어저께 공략했죠. 하루에 그쵸? 대략 한 뭐 장중에는 한 10%, 그쵸? 종가 기준에서 한 5% 정도 수익 구간에 들어가죠. 그리고 오늘까지도 보합권이고 매물 소화 과정 거치고 다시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다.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질까요? 제가 아까 전에 제약주 얘기할 때, HLB 얘기할 때 뭐라 그랬어요? 적자인데 왜 올라가냐? 적자니까 올라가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질 거니까. 그쵸? 주가는 선반영한단 말이에요. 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AI 서비스에 대한 부분이 23년도 들어서 챗GPT를 시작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드웨어가 필요하잖아요. 그쵸? 그런 부분을 AI 반도체라고 부르고, 그쵸? 직접적으로 엔비디아를 통해서 나가는데 엔비디아 혼자서 만드는 게 아니라 엔비디아에서 만드는 GPU가 동작하기 위해서는 메모리 반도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관련된 하드웨어급들의 종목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한미반도체 좋아요. 좋은 종목 맞습니다. 앞으로 실적 좋아질 겁니다. 근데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제 시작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AD테크놀로지고 그 시작점은 신고가 종목이다. 그쵸? 신고가이기 때문에 제가 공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그쵸? 5%, 10% 이런 식으로 수익이 발생합니다. 자, 쭉 올려서 보면, 자, 보세요. 12월 22일, 그쵸? 지난 금요일입니다. 시노펙스, 테크윙, 레고캠바이오. 레고캠바이오 어때요? 레고캠바이오 굉장히 좋죠. 그쵸? 오늘도 7% 상승, 어저께도 10% 상승. 근데 언제 공략했어요? 22일 금요일 시가 49,700원이죠. 그쵸? 49,700원 정확하게 시가 딱 들어가죠. 8시 54분에 시가 체결. 그리고 지금 얼마? 6만 원을 넘었습니다. 자, 2박 3일 동안 20%대의 수익 구간에 들어갔다. 이런 종목을 왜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할까요? 바닥에서 언제 올라갈 줄 알고 확인하고 가야 되잖아요. 즉 돈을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는 게 신고가 매매입니다. 자, 시노펙스 어때요? 시노펙스, 그쵸? 오늘까지도 굉장히 큰 폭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쵸? 10% 상승 오늘, 그리고 어저께 6% 상승, 그리고 22일 금요일 공략한 날, 그쵸? 공략한 날 바로 10% 수익으로 마감, 스윙급으로 계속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무조건 신고가 종목만을 공략하기 때문에, 그쵸? 2박 3일 동안, 자, 보세요. 10%, 16%, 자, 오늘 10% 정도 하면 2박 3일 동안 30% 가까운 수익 구간에 들어간다. 왜 신고가 구간에 있을까요? 자, 보세요. 실적 한번 봅니다. 시가총액이 5천억입니다. 근데 이익을 129억밖에 못 내요. 근데 왜 강세 종목일까요? 그쵸? 미래 가치를 반영하고 있는 거다. 미래 가치를 내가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어요? 없기 때문에 가격을 보라는 겁니다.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거니까. 자, 세력들은 주식시장에 왜 들어오나요? 돈 벌라고. 우리는 왜 들어오나요? 좋은 종목을 찾아갖고 뭐 아니잖아요. 그쵸? 어쩔 수 없다. 돈 벌라고 들어오는 거다. 우리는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이해하는 거고, 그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이해하는 부분이, 그쵸? 신고가 매매의 첫 단계입니다. 그래서 소통방에서는 계속해서 신고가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올려보면 뭐 다른 종목들도 있는데, 그쵸? 다 신고가 매매이기 때문에 비슷한 움직임을 보인다고 보시면 되고, 항상 스윙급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무엇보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요. 이번에 연말 이벤트로 제가 딱 1000분까지 입장 인원을 늘리도록 할 텐데 구독과 좋아요, 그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텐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신고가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와서 주도주를 잡는 방법을 배우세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그쵸? 상단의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연말 이벤트 하나 더 나갑니다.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 그쵸? 신고가 종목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그 내용, 그리고 수익 모델, 그쵸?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 그쵸? 신고가 검색기를 활용하는 방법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는데 연말에 쉬죠. 그때 공부하시고 진짜 24년부터는 주도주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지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그리고 수익 모델, 그리고 신고가 검색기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HLB로 돌아와서 보면요. 자, 보세요. 오늘 강세를 보이고 있다. 수급 문제없다. 매도 나와도 괜찮다. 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그리고 주가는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합니다. 그리고 가격이 반영하는 과정에서 시세가 빨라집니다. 근데 그 시세가 빨라지기 아직 직전에 있고, 시세가 뭐 낮아지고 난 좀 더 싸게 살 거야, 이런 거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주식은 싸게 사는 게 아니에요. 주식은 애초에 싸게 살 것 같았으면 못 삽니다. 27,000원도 비싼 주식이고요. 53,000원도 당연히 비싼 주식입니다. 시가총액이 6조 6천억이에요. 근데 뭐예요? 적자예요. 적자입니다. 적자입니다. 적자예요. 실적이 좋은 종목을 찾으면 늦어요. 그래서 내가 철저히 가격에 대해서 이해를 하자. 그렇죠? 그랬을 때 내가 내 계좌에 대한 수익을, 그죠, 꾸준히 키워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에 대한 부분 반드시 이해를 하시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 한 가지 내용이라 그랬죠. 내가 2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켜야 된다. 그러려면 가격을 디테일하게 잡아야 되고 지금 그 구간에 있습니다. 내가 얼마에 언제 잡을지가 가장 중요하다. 자, 그래서 제가 HLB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준비를 해왔는데, 자, 요 내용을 제가 20페이지에 걸쳐서 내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요거를요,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잖아요. 그럼 한 2시간 이상 얘기를 계속 해야 되고 편집도 길어지고 힘들어요. 그래서 연말에 공부들 하시라고 이렇게 내용을 준비를 해온 거니까 무료로 진행하지만 구독과 좋아요, 그렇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HLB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 지금 이제 시작입니다. 그리고 신약 개발 업체 정말 마진율 따지잖아요. 70%, 80%씩 이렇게 됩니다. 그쵸? 물론 뭐 중간중간에 뭐 나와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겠지만, 근데 이런 모든 부분이 이제 실적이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주가는 이미 저 멀리 가 있다. 실적이 나오지 않았을 때 시가총액이 3조, 4조씩 이랬습니다. 지금 이제 6조대까지 올라왔어요. 바닥 확인한 겁니다. 올라가기 전까지 바닥 확인 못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공략점을 잡아야 됩니다. 10만 원 가도 지금 못 사면 10만 원 가도 못 사요. 20만 원 가도 못 삽니다. 한 30만 원 좀 가면 그때 물리게 되겠죠. 그때 물리면 답 안 나와요. 그쵸? 그러지 말고 지금부터 내용을 철저하게 준비해서 24년도를 정말 이 좋은 해로 한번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 내용을 준비를 해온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신고가 구간에 대해서 항상 강조를 드리다 보니까 연초, 이제 연초입니다. 연초 그리고 금리 인하 전까지 어떤 신고가 종목 그리고 주도주가 발생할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립니다. 자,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건 크게 시세가 발생하는 대시세 종목은 모두 신고가 구간을 거쳐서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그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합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23년이죠. 1월부터 로봇, AI 시세를 크게 발생을 시켰는데 이미 22년도 중반 후반에 신고가를 달성을 하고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친 이후에 시세가 발생을 했습니다. 2월 달부터 2차 전지의 강세가 있었죠. 그런데 22년도에 이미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가 됐고요. 대장주가 강한 움직임을 보이다 보니까 그리고 나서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이 강하게 시세를 내는 시작점이 만들어졌습니다. 3월부터는 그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강한 움직임이 발생하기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한미반도체가 신고가를 달성을 했고 매물 소화 과정을 대략 한 두 달 정도 거친 이후에 추가적으로 시세를 발생을 시켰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든 신고가를 거치면서 대시세 구간으로 들어간다는 거고, 이런 대시세 종목에는 신고가라는 내용을 이해했을 때 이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22년 11월 21일 날 정확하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시작을 했고요. 이때 당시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가격은 33,800원이었습니다. 실제 세 달이 채 되지 않는 보유기간을 가진 이후, 그쵸, 한 100% 정도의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내가 매수를 잘 했기 때문에 보유기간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가더라도 충분한 수익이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언제든지 저가를 잡을 수 없고 고가를 잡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강조를 해야 되는 건 신고가 이후에 매수하는 구간, 그리고 첫 번째 수익 구간만 먹더라도 다음 종목으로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실제 그리고 나서 3월 달에 반도체 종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제가 강조를 드렸었고, 그런 이후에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5월 달부터 반도체 공략을 시작한 결과, 그쵸, 세 달이 채 되지 않아서 ISC 그리고 한미 반도체까지 100%에 달하는 수익 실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한다는 거고 분기별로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런 종목을 모두 다 잡을 수는 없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두 가지 내용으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AI 반도체 쪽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내년 4월에 있을 총선 테마가 지금부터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 두 종목 모두 신고가 종목에 있는 종목을 공략해야 되기 때문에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건 어떤 상황에서든 불변의 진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AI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 강프로의 소통방에서 같이 공개를 하도록 하겠고요. 4월 달에 있을 총선을 대비한 대시세 종목은요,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 그쵸? 큰 폭의 하락을 거친 이후에 장기간 횡보 구간을 거쳤고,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신고가를 만들어냈죠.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 눌림목 구간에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은 매집 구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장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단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 무시하셔도 되고, 무엇보다 신고가를 갔다는 것 자체, 그리고 변하지 않는 총선 스케줄을 본다면요, 지금부터 내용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 매집 구간으로 계속해서 삼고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물량을 잘 모아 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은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확인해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어렵게 찾아놓은 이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총선은 바뀌지 않은 스케줄이기 때문에 이 종목 꼭 받아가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